아, 그날 현장에 어, 언제서부터 언제까지 우리 윤영보 전도사가 있었나요? 그, 그 사- 사고 난 그, 그 시각 바로 직전인가요? 언제부터 있었나요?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 현장에 있었거든요.
아, 그랬군요. 그럼.
판사 집무실 문을 부수고 침입했다 구속된 남성은 전광훈 씨의 사랑제일교회 전도사였는데요. 같은 교회 또 다른 전도사가 폭동 현장에서 경찰과 싸우자며 인파를 선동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날이 새가고 있습니다. 곧 우리 원군이 달려오니까 좀만 더 버티시게요. 그럽시다. 자, 집에 가시면 안 됩니다. 국민 저항권 발동이 됐으니까 예. 오늘 끝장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
지원군이 언제 와요?
좀만 기다려봐요. 여기다 바리케이트 치면 됩니다.
시내시 이놈 나오라 그래.
자,
그래서 지금 밀고 나오잖아, 경찰이.
예, 예요. 작전 모르면
뭐 작전을 몰라, 작전을.
가자 막아. 그러면 가서 막아라고. 말하지 말고 할 수 있으면 막아봐. 소화기 가져와. 자, 일단 대각에 방어선을 여기다 만들어요. 경찰이 안 돼, 안 돼. 이상 물러서면 안 돼요. 자, 우리 시니어분들 앞으로 다 앞장서 이 자리에 앉아봅시다. 앉아버려. 자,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죽습니다. 이 자리에 죽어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에요. 잡아가려면 잡아가. 죽이려면 죽여. 겁먹을 거 없어요. 지금 시민들이 많이 나와줘야 돼요. 예, 시간을 벌어야 됩니다. 그 지금 경찰도 지금 오락가락해요. 경찰 아까 잡혀갔는데 뒤로 빠져나와서 나왔잖아요. 어. 예, 우리가 오늘 법원 공격을 잘한 거예요. 한번 꼰대를 보여줘야 돼요. 자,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오셔야 됩니다. 경찰들이 오히려 시민들이 많이 와주시길 지금 바라고 있어요. 방송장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방송장 지켜만 있다지. 어차피 지금 혁명의 불이 타올랐습니다. 이제 바꿀 수가 없어요. 이제 정문 쪽이 있었던 사람들까지 다 합세를 했으면은 엄청난 그 파워가, 정문 쪽은 너무 뚫기가 힘들겠더라고요. 역시나 생각대로 후문 쪽이 아주 구멍이 많아가지고. 경찰 빨리 뒤로 빠져. 경찰! 우리 경찰하고 싸우러 온 게 아니야. 경찰 빨리 뒤로 나가. 경찰 빨리 뒤로 나가. 경찰, 우리는 경찰이 싸울 상대가 아니라고. 경찰 빨리 여기서 뛰어.
이 밖에 있는 사람 잡았다 요놈. <laughs>
이 쌍년이 진짜. 보수가 이렇게 화난 적이 언제 있었어요? 이 씨발놈의 새끼 이게 나라지 나라냐고! 법원 안으로 들어갔어. 법원 안으로. 법원 안으로 들어갔어. 법원 안으로 들어갔어. 그 족같은 새끼들 가만 안 놔둔다고. 쌍년 어디 갔어? 그 쌍년 모가지를 따야지 진짜.
폭동의 배후로 의심되는 전광훈 씨를 본격 조사하기 위해 전담팀을 꾸린 경찰은 조만간 전 씨에게 소환을 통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는 전광훈 전담팀을 꾸리고 본격 수사에 나섰습니다. 내란 선동 혐의로 고발된 전 씨 관련 기록을 확보한 전담팀은 폭동 당일 전 씨의 행적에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폭동에 가담한 사랑제일교회 전도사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 일 새벽 폭도들이 대거 체포된 뒤에도 한 남성이 격렬하게 선동을 이어갑니다.
윤석열 지지하면 같이 싸우라고! 이대로 가면 윤석열 대통령 바로 죽습니다. 자살했다고 죽여버릴 놈들의 저 빨갱이들은 목숨 걸었어요.
경찰에 맞서 싸우자고 외치는 남성, 사랑제일교회 특임 전도사 윤영보 씨입니다. 최근 극우 유튜브에 출연한 윤 씨는 별도 조직을 모집 중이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순국 결사대 드러눕기조 일만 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 삼 년 전 전광훈 씨가 신학대도 나오지 않은 이 씨를 직접 전도사로 임명했던 것으로 확인됩니다.
고난 극복. 이야, 오늘 투쟁의 전사로 전광훈 목사님이 사랑제일교회 전도사로 오늘 임명을 했더라니까. 박수 박수 박수. 이야, 그분들은 전도사급 이상이요.
이 씨는 지난 이천이십 년 사랑제일교회 명도집행 과정에서 저항하다 실형 선고를 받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이 씨를 긴급 체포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대통령 구속영장을 발부한 판사를 찾기 위해 판사 집무실이 있는 칠 층으로 몰려갑니다. 촬영 장비를 든 채 수색을 주도하는 사십 대 남성, 사랑제일교회 전도사 이형석 씨입니다. 폭동 직전인 지난 십칠 일 이 씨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올린 영상입니다.
애국운동하면서 벌금 나온 것도 있고 그래서 경고장을 받아가지고요. 중기부 때 올라갔어요. 간단하게 말하면
다음 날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할 것을 강권하며 자신의 비상한 결의를 밝힙니다.
애국운동하면서 벌금 나온 것도 있고 그래서 경고장을 받아가지고요. 간단하게 말하면 위험해요. 위험한 상태예요, 저는. 또 다시 감옥을 갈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나옵니다, 여러분들. 명령 떨어지자 숨도 안 쉬고 쳐들어갑니다. 경찰 병력이 있는데도. 눈곱만큼도 고민 안 해요. 총 맞아 뒤지던, 어? 몽댕이를 맞아 뒤지던 간다고. 명령이 없어서 안 나간 것 뿐이에요. 언제든지 나갈 각오가 돼 있다고, 여러분들.
이 씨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과 집회 현장 발언을 통해 전 씨에 대한 맹목적 충성을 드러내온 추종자입니다.
천만 명이 모인다! 토요일에 모인다! 전광훈이 이긴다!
법정이 있는 청사 삼 층 유리문을 소화기로 부수려고 하고 영장을 발부한 판사 이름을 크게 부르며 찾기 시작합니다. 삼 층에서 끝난 게 아닙니다. 법원 내 가장 민감한 곳까지 올라가는 사람들, 판사들의 개인 집무실이 있는 칠 층까지 들이닥치는 장면을 제이티비씨가 단독으로 포착했습니다. 사건 관련 기록, 판사 개인 물품 등이 있어 평소엔 외부인 출입이 엄격히 제한되는 판사 사무실을 문을 부수고 빈집 털이하듯 들어간 겁니다. 또 다른 판사 집무실 문을 발로 부수는 장면도 포착됐습니다. 법원의 판단에 불만을 갖고 난동을 부린 수준이 아니라 사법 시스템을 무력화하려는 폭동이라고 불러도 과하지 않을 이 상황.
판사 집무실 문을 부수고 침입했다 구속된 이형석 씨도 삼 년 전 임명된 사랑제일교회 특임전도사입니다.
명령 떨어지자 숨도 안 쉬고 쳐들어갑니다. 경찰 병력이 있는데도. 눈곱만큼도 고민 안 해요. 총 맞아 뒤지던, 어? 몽댕이를 맞아 뒤지던 간다고.
전광훈 씨의 열렬한 추종자인 전도사들이 폭동 전면에 나섰던 것으로 확인되면서 이들의 배후에 전 씨가 있는 게 아니냐는 의심은 커지고 있습니다. 전 씨의 유튜브 방송에선 방화를 암시하는 듯한 과격한 언급이 나왔고,
서부지방법원에 구속영장 청구하면 서부지방법원도 불 속에 넣어 태워버려야 한다. 주여.
폭동 당일 전 씨는 서부지법에 집결해 대통령을 찾아오자며 시위대를 부추겼습니다.
서부지방법원 주소를 한번 띄워주세요. 주소. 빨리 이동을 해야 되니까 오늘 내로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찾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경찰은 미국 방문을 마치고 귀국한 전 씨에게 곧 소환을 통보할 것으로 보입니다.